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어느덧 사월이 가고 오월의 첫날입니다. 계절의 여왕인 오월, 제주에는 다양한 축제 소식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반짝반짝 은빛 찬란한 은갈치 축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이 회 서귀포 은갈치 축제가 오월 삼일부터 사흘간 서귀포항과 자구리공원 일원에서 열리는데요. 행사 기간 동안 은갈치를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공연과 함께 갈치 요리 비법 전수회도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오월의 첫 주말 제주 은갈치 축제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이디씨와 세계자연유산본부는 어제 오전 한라산 윗세오름에서 안전지킴이 드론 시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드론은 제주 지역 한라산 지형과 운영 환경에 최적화된 비행 항로를 설정해 운행됩니다. 또 산악사고와 흡연, 실종 등 다양한 상황에 대비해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국제기상이나 초미세먼지를 관측한 정보를 통합관제실에 전달하는 역할도 맡게 됩니다. 렌터카 감차 정책에 반발했던 업체들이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국내 대형 로펌과 손잡고 소송을 준비하다 총량제에 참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업체별 최고 삼십 퍼센트인 감차 비율을 이십삼 퍼센트로 낮춰줄 것을 최근 자치도에 요청했고 제주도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율감찰을 이제 동참을 하게 되면서 이제 신규 차후 신규 업체 등록 제한이라든가 그다음에 저희 증, 아, 감찰을 이행한 업체는 차후 증차 시 먼저 감차 업체에 대해서 먼저 증차를 시켜줘야 되는 부분이 꼭 명문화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형 렌터카 회사들은 사유재산권이 침해된다며 운행 제한이 고시되면 법적 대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도하고 각을 세우고 싸우려고 하는 각은 아니에요. 다만 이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이건 우리 두 기업에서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이걸 줄였을 때 그 부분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난감합니다.
지금까지 총량제 참여 의사를 밝힌 곳은 백십여 개 업체, 참여 차량은 천팔백여 대가량. 이십삼 퍼센트 감차 비율이 적용된다면 감차 물량은 기존 육천팔백여 대에서 육천백 대로 줄게 되지만 수급 조절위 심의에서 감차 비율을 정한 뒤 고시 내용을 따르지 않을 경우 해당 업체 렌터카는 운영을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가 예산을 수반해서 지원해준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조합 자체적으로 이렇게 예, 조정한 거는 반영시켜야 되지 않을 것이냐. 뭐 그렇게 많은 의견들을 나오겠죠. 우리는 뭐 그 수급조절위원회 의견을 우리 집행하는 입장에서는 따라야 되고요. 예.
지지부진하던 렌터카 총량제가 속도를 내고 있지만 대형 업체들은 여전히 강한 반발을 하고 있어 제도 시행과 정착엔 난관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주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안갯비처럼 내리고 있어서 우산을 안 쓰고 있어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이곳은 하효항인데요. 어, 저 옆에 쇠소깍이 있고 여기에 항구가 있는 거거든요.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쇠소깍 근처에 서핑, 서핑을 테마로 한 카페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지금부터 가보시죠. 바로 이곳입니다. 돌집이에요, 돌집. 그리고 역시 서핑 테마인 만큼 이렇게 서핑 보드가 보입니다. 짜잔. 카페 내부도 굉장히 예뻐요. 약간 테마가 돌, 서핑. 보면 천정에 서핑 보드들이 있어요. 그리고 카페지만 음료 외에도 먹을 것들도 있어요. 스테이크도 있고 파스타도 있고. 그리고 이쪽 좌석으로는 바다, 그리고 항구가 보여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서핑 보드를 미니 사이즈로 만든 건가 봐요. 아, 귀여워. 한우 스테이크입니다. 푸짐하죠? 포크로 콕 찍어서 입에 넣으면 맛있당. 버터 갈릭 슈림프입니다. 통통한 새우를 입으로 쏙! 새우 씹는 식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해물크림 파스타. 포크로 돌돌돌 말아서 입으로 쏙. Good! 항구 바로 옆쪽에 있는 바다인데요. 우와, 파도 보세요, 파도. 지금 당장 보드를 들고 바다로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지금까지 쇠소깍 근처에 있는 서핑 테마로 한 카페를 소개해드렸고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주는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깨끗해서 맛있는 해산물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제주의 식탁에는요, 꼭 해산물이 한 개 이상은 올라가는데요. 오늘은 이런 해산물과 관련된 제주말을 알아볼게요. 어, 너 오늘 동문시장 가서 뭐 해산물 산다고 하지 않았어? 뭐 샀어? 어, 생선들 헛솔 산. 아, 생선 산 건 알지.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그니까 생선 헛솔 샀다고. 아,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하, 답답해 진짜. 과연 이 친구가 못 알아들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표준어에서 생선은요, 먹기 위해 잡아올린 신선한 물고기란 뜻인데요. 제주에서는 옥돔이라는 특정 생선을 일컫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솔나니, 솔내기, 오톰이라고도 부른대요. 이 친구는 계속 옥돔을 샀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어드레 감수강! 아, 동문시장에 생선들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월의 첫날인 오늘 구름 많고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지만 바람으로 인해 체감 온도가 낮아 쌀쌀할 수 있겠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한라산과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외출 계획 있다면 작은 우산 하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십삼에서 십오 도에서 출발해 낮 기온은 십팔에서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십일에서 십삼 도, 낮 기온은 십구에서 이십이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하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칠에서 십 도가량 크게 벌어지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해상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안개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약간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에는 대구공항을 포함한 무안과 군산공항에 옅은 안개인 박무가 껴있고요. 나머지 공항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